예, 목사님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, 목사님.
예, 예, 목사님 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이제 가실교회 유점열 목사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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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오늘 이번에 하는 봉사활동은 서울 서초구에 있는 창신교회 유상선 목사님 교회에서 이렇게 한 43명이 우리 교회 봉사를 왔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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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단기 선교팀으로 해서 이렇게 휴가도 안 가고 이리 왔어요. 그래서 자기들이 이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일일 찻집도 하고 바자회도 하고 이렇게 하고 마련해 가지고 오면서 점심 식사도 안 하고 여기 와가지고 자기들이 밥을 해서 2시에 먹더라고요.
아, 참 귀하네요. 예. 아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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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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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그렇게 전략해가지고 와서 선물 사가지고 오고 이렇게 날아다니면서도 다 자기들 예산도 들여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너무 감사하고 저희 교회에서 준비한 것은 뭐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이렇게 마을 돌아다니면서 새 마을 돌아다니면서 8시 반부터 오후 4시 반까지 이렇게 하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귀한 사역 또 멀리까지 더운데 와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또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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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주일학교 그 우리 어린이들 프로그램도 잠깐 소개해 주세요.
예, 주일학교 우리 교회는 뭐 10명도 안 되는데 이렇게 창신교회 자녀들이 한 또 7, 8명 같이 와가지고 이렇게 여름성경학교 일일 캠프를 아침부터 오후 5시 반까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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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예, 예,
순서가 또 이렇게 일정이 또 잘 짜져가지고 또 애들과 함께 선생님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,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
<laughs>
그 지금 여기가 석교 마을 경로당이죠?
예, 여기 석교 마을이고요.
그러면 또 어디 다른 데서 또 했습니까?
조금 전에는 정당 마을에서 했고요.
다른, 예. 아, 정당.
예, 정당 마을.
예, 예.
그리고 오후에는 정동으로 갑니다.
정동으로.
예.
예. 네, 고맙습니다, 목사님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.